지구온난화 그 여섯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전기 생산 부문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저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화력발전소에서는 전기 생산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 화석연료를 불태우며 이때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전세계 전기 생산이 약 60%가 이러한 화력발전을 통해서 이루어지며 이 때문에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27%입니다. 전기 생산 부분에서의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전기를 생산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청정 발전 방법으로는 햇빛, 물, 바람, 지열 등 자연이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시키는 발전 방법이 있습니다. 청정전기 생산은 현재 가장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는 온실가스 저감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미 청정전기 생산 방법으로 사용되는 전기량은 전세계 전기 생산량의 25% 이상이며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또한 청정전기 생산으로 생산한 전기를 이용해 다른 분야의 동력원을 대체한다면 추가적인 온실가스 저감이 가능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전기자동차입니다. 이러한 발전 방법의 장점은 한번 설치만 하면 장기간 온실가스 배출 없이 전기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자연환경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다는 점이 큰 단점입니다. 태양빛이 없거나 풍속이 느린 상황 등에서는 전기를 충분히 생산하기 힘듭니다. 또한 지속적인 전기에너지 생산이 힘들고 넓은 부지가 필요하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적은 양의 방사성 폐기물만을 배출하면서도 안전하게 많은 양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핵융합 발전 방법, 배터리나 수소를 이용해서 전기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저장하는 방법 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제조 부분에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